신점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천의 예언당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칠십이 년생 개띠 마흔아홉 신년운세 사주를 봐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어, 쥐띠 분들의 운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를 나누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사업운, 직장운, 애정운, 건강운, 관재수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다섯 가지 기운에는 어, 길과 흉을 해당되는 분들, 태어난 음력 월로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한 가지 더 참고하셔야 될 거는 태어난 월이 음력 이월이어도 계절의 절기상 음력 일월 또는 음력 삼월로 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바딜은 쥐띠들이 태어, 쥐띠들 태어난 연과 월로 어, 시점 사주를 봐드렸는데 운세가 다소 좋지 않더라도 태어난 일과 시가 따라서 어, 시, 시에 따라서 변동이 될 수 있으니 너무 낙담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업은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안 좋았던 분들입니다. 삼월생, 사월생, 칠월생, 팔월생, 유월생 여러분들이죠. 어, 바라는 목표가 너무 과해서 지금 위기에 처해 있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골치, 그러니까 금전의 골치가 너무 아파서 어떻게든 사업을 유지하고 싶은데 지금, 음, 갈수록 힘든 형국이, 어, 지금 처해 있는 형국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든 내가 욕심을 부리지 않고 차고차고 가고 싶은데 일이 지금 벌리다 보니까 지금 큰 건에 놀리다 보니까 금전이 막히는 형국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어, 내가 장사를 시작하면서 어, 지금은 초창기, 초창기 때는 괜찮아졌는데 지금은 더 힘들어져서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겁니다. 사업은 이천이십 년 마흔아홉이죠. 어, 사업운에 대해서, 어, 좋은 분들, 이월생, 오월생, 팔월생, 십일월생, 십이월생 여러분들이에요. 어, 사업이 다시 재기되면서 어떤 사람이 귀인으로 인해서 어, 이렇게 다시 결합이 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막혔던 일들이 이제 막 힘들었고 막혔던 일들이 수월하게 풀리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이걸 아셔야 돼요. 어, 작년, 올, 내년 수에서 여러분들이 하나 더 참고하셔야 될 거는, 너무 무리하거나 과하게 하다 보면은 내년 수에서 여러분들이 좋은 것도 있지만 나쁜 것도 많이 있을 겁니다. 내년 쥐띠야 내 세상이야. 아니요. 아닌 분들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개중에 여러분들 진짜 의외로 생각지도 않게 대박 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거는 일과 시에 따라서 변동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대박 나는 분명히 있어요. 왜 없겠어요. 근데 안 좋은 분들이 더 많다는 거 잊지 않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과하게 투자하거나 과하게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두들겨 가라는 뜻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직장운 안 좋았던 분들, 어, 칠월생, 팔월생, 그리고 또 거기서 한, 한 분 더 삼월생, 십일월생 여러분들입니다. 부모 덕이 없다 보니까 직장운도 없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내 자리를 찾아야 되는 내 자리를 못 찾고 어, 막 이렇게 떠다니는 분도 많고, 조상 바람이 일다 보니까 내 직장이 내 직장이 아니요. 지금은 갈 곳을, 갈 곳이 없는 형국이죠. 그리고 어, 이분들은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어, 쥐띠들이 되게 여우예요. 아, 내가 모든 것이 다 될 것 같아. 근데 안 되는 경우도 많다는 거죠. 그런 부분도 많이 있기 때문에 머리를 너무 쓰지 않았으면, 아니면은 모든 사람들과 유대관계 조금 날 수도 있고, 직장 상사들한테도 미움을 받으면서 힘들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여우라는 거 눈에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직장 생활을 하려면 여우에서 조금은 머리를 너무 쓰지 말고 조금은 편안하게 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이십 년도 어, 좋은 분들은 어, 삼월생, 일월생, 팔월생, 십이월생 여러분들이에요. 뜻밖의 기회를, 찬스를 잡는 경우도 있을 거고, 내년 후년에 우연찮게 승진 케이스가 분명히 주어질 될 겁니다.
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내가 힘들었던 부분들이 어, 옆에 있는 한 사람이 도와주면 또 도와줘가지고 편안해질 수도 있을 겁니다. 상사하고도 안 좋았던 트러블에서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도 다시 재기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어, 건강운 시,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안 좋았, 안 좋았던 분들, 오월생, 칠월생, 팔월생, 십이월생, 유월생들도 해당됩니다. 여러분들 아마 지금 음, 허리도 막 아프시고 갑자기 삐끗했거나 아니면은 어, 목 쪽으로도 이렇게 디스크가 왔던 것, 왔던 건 아니면 자궁 쪽으로 위험숙이라도 느끼든가 유방 쪽, 위쪽 여러분들이 많이 지금 고생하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는 여러분들이 왜 그런지 잘 모르겠죠? 갑자기 이런, 이런 상황이 돼. 그거는 조상의 벌전, 그 다음에 어, 상문이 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초예요. 여러분들이 내년이나 후년에 더 안 좋은 케이스가 더 많이 발생을 해요. 그러면은 허리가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을 거고, 어? 아니면은 이제 목 쪽으로 디스크가 오는 경우도 있을 거고, 혈압이 될 수가 있고, 자궁 쪽으로 수술할 케이스도 될 겁니다. 겁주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내년 수가 여러분들 안 좋거든요. 마흔아홉, 내년 마흔아홉 세에다가 내후년은 오십이에요. 분명히 여러분들 어, 벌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지금은 살짝 조상들이 맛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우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상문 낀 것도 여러분들이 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모든 거를 내년 후년에 잘 넘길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분명히 벌전도 있고 상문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허리를 왜 다쳤을까? 아니면은 왜 내가 이런 상황이 있었을까? 한번 생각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어, 더 큰 벌전을 받기 전에 모든 것이 조금 낫지 않을까. 내년에 내후년에 어, 크게 응? 몸으로 칠 거를 여러분이 조금 빌려주거나 하면은 조금은 더 어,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십구 년도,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이십 년, 이십일 년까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그런 건 여러분들이 관리를 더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십팔 년도, 십구 년도 관재수권입니다.
십팔 년도 십구 년도 관재수 안 좋아봤던 분들, 오월생, 유월생, 팔월생, 십일월생, 십이월생 여러분들입니다. 잘잘하게도 많이 소송건이 걸리고 내가 막 관재건도 걸리고 나는 아닌데 자잘한 뭐 이런 뭐 아니면 돈관계 아니면은 어, 잔사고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지도 않게 나는 아닌데 내가 억지로 그게 이제 뭐 자잘하게 사고 내는 것도 아닌데 여러분들이 뭐 보험회사에서 뭐 소송건이 걸리는 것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나한테 불리한 쪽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거에 관재건이 많이 있을 거고. 그래. 그 다음에 또 막상, 그러니까 또 상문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렸죠? 벌전도 있다고. 그러면은 계속 잔잔하게 일어나는 거고, 상문에서도 끼면은 계속 십일수가 끊이지 않고 나는 머리를 쓴다고 열심히 머리를 쓰는데 소송거리 휘말리면서 힘들어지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 한편으로는 또 입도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게 입설구설이잖아. 따지고 보면 나는 머리를 쓴다고 쓰는데 그게 내게 내가 넘어가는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올하고 내년 수에서 여러분들이 관재건에 잘잘한 것들이 많이 껴있을 거고 십일수에 많이 껴있을 겁니다. 칠십이 년생 여러분들 쥐띠들은 머리가 너무 좋아요. 비상하고 아주 여우가죠. 여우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여, 자기께 자기가 넘어가는 거예요. 내가 이득만 취득, 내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달려간다는 거죠. 그리고 어떨 때 보면은 아주 머리가 되게 비상한 것 같은데 이런 거 있죠. 어, 마음이 갈 때 이런 것도 있다는 거예요. 내 중심을 못 잡는다는 거야, 결론은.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것들이 힘든 형국이 되고 내 중심을 나 이거 못 잡는데 당연히 귀가 얇다는 거야, 결론은. 여러분들도 귀가 얇다 보면 뭐겠어요? 내가 구렁텅이에 빠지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여러분들이 조금 귀는 닫을 건 닫고 그리고 너무 여우를 지내지 말라는 거야. 그러다 보면 여, 지금 당장 이득을 추구해, 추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모든 것들을 사람들을 잊는다면 뭐가 남겠어요? 계속 꺼내 걸리고 꺼내 걸리는 거야. 그러다 보면 내 주위에 사람이 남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사람을 대할 때 어, 너무 내 머리를 쓰지 말고 내게 넘어가지 말고 그 다음에 너무 귀 얇지 말고 어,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이 가면 갈수록 더 힘들어지는 형국이고 내년수도 안 좋은 건으로 관재건이 많이 결, 걸리는 경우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초심 잃지 말고 어, 올 내년 아직 올해는 아직 더 남았고 내년 수는 아직 여러분들 아홉 수 되면서 내 세상에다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큰 건에 내가 잘못 놀면 크게 그러니까 안 좋은 수에 걸릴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한편으로 여러분들 이게 있어.
내가 지금 기로에 서 있다는 거죠. 어떤 분들이 내 직장에서 잘하고 있는데 어, 나 너 어, 스카우트 할게. 어, 그러니까 나, 너 나한테 와. 이런 경우도 분명히 있을 거야. 그리고 사업적으로도 어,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어, 무모하게 이렇게 사건이 지금 이제는 문, 눈앞에 코앞에 이거를 계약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게 독이 될 수 있을까, 아니면은 나한테 어, 있잖아요. 밧줄도 동아줄이 있고 썩은 동아줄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시잖아. 그거랑 똑같을 거예요. 지금 잘못했다가는 내년 수가 동아줄이 될 수도 있고 썩은 동아줄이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 이런 쪽에다가 상의를 하시고 계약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어떤 스카제를 받았을 때 그거는 조금 더 의논하시면서 넘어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관재 안 좋은 분들 삼월생, 일월생, 오월생, 팔월생, 십이월생 여러분들입니다. 잘 자란 관재수가 아마 안 좋았던 분들이 계속 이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겁니다. 아홉수 들어차면서 소송건에 걸리는 경우, 차석으로 걸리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조상의 탈을 입으면서 여러분들이 어, 십이수, 구설수에 따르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홉수를 잘 넘어가야 돼요. 잘못했다고는 내가 구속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잘못했다가 내게 내가 넘어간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내게 내가 안 넘어가려면 그런 관재건에 걸렸을 때, 그리고 어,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지, 그리고 말로써도 여러분들이 관재건에 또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작년, 올해 이어지면서 내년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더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건 여러분들이 잘 풀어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애정운 어, 안 좋았던 분들, 어, 오월생, 구월생, 팔월생, 십이월생 여러분들입니다. 이성 관계에 다툼이 많아지게 되죠. 그래서 지금은 아마 이별한 분들도 있을 거고 지금 이별에 처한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일부 종사를 못하는 사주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상태에서 어, 내가 진짜 지금 있는 사람하고 부부의 생활을 계속 해야 되나 아니면 끝내야 되나, 이별수가 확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많이 할 겁니다. 그리고 올해 그러니까 또 외도를 하다 보니까 어, 내가 이거를 계속 어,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망실까지, 망실수까지 있고 잘못된 만, 잘못된 거잖아요. 그게 망실수라는 건 뭐냐, 다른 사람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십일수, 어, 그래서 조강지처를 버려야 되나 아니면 내 남편을 버려야 되나, 그런 형국도 놓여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되도록이면 내 가정을 지키는 게 제일 좋겠죠. 그리고 금전의 관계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인지간이든 부부지간이든 싸움이 많다는 거죠.
잔싸움이든 큰 싸움이든 그게 나중에 커지다 보면은 어, 너도 너 잘나서 나 잘나서 하다 보면은 이제 이별하는 경우가 지금 상황에 많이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금전의 풍부가 많다는 거죠. 요번에 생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런 부분이 많이 있고, 이천이십 년도 애정은 좋은 분들 일월생, 삼월생, 오월생, 구월생 여러분들입니다. 마음 둘 곳을 없었어. 근데 내가 아홉 세 무슨 내가 무슨 좋은 사람이 만나? 아니, 들어옵니다. 마음 둘 곳이 생기고 정착하는 부분들이 생긴다는 거죠. 아닌 분들도 있어요, 여러분. 음, 그리고 안정을 못 찾고 내 배필이 없던 분들이 어, 내년 수에는 분명히 들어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뭐 재혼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마흔아홉이 돼서 초혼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어, 그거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또 여, 여행이나 술자리에서 또 만나, 만나는 경우도 있고, 여행 가서 또 왜 옛날 애인이 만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왜 없겠어. 그래서 그런 분들이 분명히 내년 수에서, 근데 이거는 전반적인 건 아니에요. 거의 후반기 가야지 운이 좋아지면서 여러분들이 발동이 됩니다. 그게 언제냐, 시월 상달이 넘어서야지 내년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내년 좋은 분들은 내가 내년 시월 상달부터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초반기에도 아닌 분들도 있어. 내가 이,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뭐 달일, 월, 아니, 월하고 연하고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 딱 이 해당되는 상황에서 이 좋은 거 나쁜 거 발, 말씀드리기가, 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월에서 말씀드리기에 나한테 딱 맞았더라. 그러면 일과 시가 변동이 있다는 겁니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많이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 년 쥐띠 어, 마흔아홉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